신개념 폴딩도어의 모든 것, 미라월 중문으로 공간을 셀프로 나누는 팁. 쉽고 빠르게 공간에 변화를 주고 싶으세요? 전문가 없이도 공간을 분리하고 싶지만 방법이 막막하셨나요? 미라월의 무타공 셀프 중문 폴딩도어가 답이에요. 간단한 설치로 공간을 빠르고 쉽게 분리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피브이씨 재질이라 내구성은 기본이고 비조립 셀프 시공이 가능하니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이제 전문가 도움 없이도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공간을 변신시킬 수 있고 효율적인 생활 공간까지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분들께서 설치가 생각보다 너무 쉬워서 놀랐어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정말 간단한 작업만으로 멋진 공간을 만들어내실 수 있답니다. 미라월 셀프 폴딩 도어로 새로운 공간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자외선 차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자외선과 외부의 시선, 둘 다 차단해본 적 있으신가요? 스토리원의 단열 필름 U S S A C 칠십사가 자외선과 불필요한 시선을 막아드립니다. 그린 컬러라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주죠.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여름 내내 실내가 쾌적하다고 해요. 디자인도 멋져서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줄 수도 있답니다. 스토리원 단열 필름으로 공간을 멋지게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모던한 감성으로 스타일링하면서 안전까지 챙기세요. 생활 오염과 미끄러움 걱정 없는 제이케이엠엔. 북유럽 거실 고급 카페트는 방수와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드립니다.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이 러그는 세탁도 간편해서 언제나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사용해보신 분들께서는 시간과 걱정을 줄여줘서 매일 더 편안하다고 말씀하시네요. 우리 집 거실에 제이케이엠엔 러그로 스타일과 안전을 더해보시는 건 어떠세요?